상당히 넓게 보였으나 이제 제가 볼 때는 좀 좁은데, 그러나 족구하기에는 뭐 딱이죠. 식이네.
장 가리개.
그리고 이제 우리 족구도사 족구도사 티비인데 오늘 풀 영상 갑니다. 족구도사 티비 구독. 네, 구독까지도 아니에요.
구독, 좋아요.
일단 들어와서 보세요.
예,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라고요?
족구도사 티비.
네.
자, 나라사랑 토요족구. 자, 교류, 교류전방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족구도사 티비라고, 자, 월요일마다, 예, 목소리가 즐거워 보이세요.
월요일마다. 와. 네. 이 아이템을 선정했어요.
보십니다. 우와.
컨텐츠. 저도 한번 살짝 옆에서 찍어볼게요.
잘 못 알아듣겠네요.
이겁니다.
즐거워 보이나요? 즐거워 보여요?
네, 와. 이 즐거운 족구, 와, 이 생동감이 직접 느끼니까요.
자, 여기 지금 생중계로 오늘 자, 보세요.
오늘 카메라가 세 대예요. 와, 인기 많다.
자, 공이랑도가 이렇게 중계 방송을 하고 있고 실방으로.
찌기네. 네.
자, 여기 여월 최강 족구.
여월, 와, 여월동, 와, 여기 터주태감이네.
유튜브가 세, 세 분이 계세요.
네. 어, 라이브인가요?
예. 예.
아, 예.
아,
어쨌든 세대가 왔습니다. 방송. 와, 찌기네. 쌀리네. 야, 이게 말로만 듣던, 네. 이, 이 앵글을 저도 한번 살짝 비춰볼게요.
네.
네. 오, 족구사 티비. 네. 아, 그리고 이제 중계방송 할게요. 이따가 족구도사 티비에 나오면 공이랑이가 일 대일도 아마 이벤트 경기가 돼 있고, 네.
일 대일. 아, 일 대일 좋아요.
뭐, 뭐, 네, 도전장 내밀러 왔습니다. 과연 공이랑이의 일 대일 실력, 저는 사 년 만에 해보고요. <laughs> 일 대일을 못 해봤는데, 족구도 잘 못하죠. 네. 네, 금토일, 어, 경기도 생활체육 대축전 족구대 촬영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겁나게 이제 달려와서 월요일은 여기로 왔습니다. 아, 좋네요. 그리고 누가 있는지 살짝 컨닝할게요. 자, 볼까요? 오, 오, 네. 네, 이렇게 보면요. 네, 오, 여기에 여성분도 계시고요. 우리 김현자, 네, 형님도 계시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오, 종마장. 네, 제가 비교적 젊은 층이네요, 여기는. 음. 네, 그 종마장에 공이랑이가 왔습니다. 종마장.
이것은 조금 떴게.
네, 이제 족구인들은 이렇게 여러분 족구화를 신거든요. 뽕이 오 밀리미터 이내고 이렇게 족구화만 신고 유니폼만 입고 오시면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게 족구예요. 네.
빨간색 있어.
뭐 공은 이제 공용으로 쓰니까 생활체육 중에 최고봉입니다. 네. 족구 스포츠.
네, 이게 종마장이라고 이렇게 족구를 매일 해요. 특히 월요일에는 이렇게 돈을 걸고 합니다. 예. 재밌어요. 아, 이 족구. 네. 좋네요. 네. 어, 화질 좋나요? 아, 공이랑 들어왔습니다. 네, 종마장. 네, 우리 성일엄님 감사합니다. 이 유명한 종마장에 저도 와봤는데요. 저는 오늘 족구하러 왔습니다. 이제 촬영은 아닌데 온 김에 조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절족 또는 행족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생활체육으로 족구를 하십니다. 와, 이걸 받아요, 형님들. 헤딩으로 네모에 넣고 넘기고, 이게 운동이 됩니다. 공을 좋아해야겠죠? 축구 아니죠. 족구입니다. 축구보다 방금은 기술이 들어가세요. 발날 페인트라고 이렇게 깎아쳤죠. 발, 발로 공을. A킥이라고 합니다. 네, 세타 쪽으로 노렸고 아웃을 만들어내죠. A킥 성공. 네, 아, 좋네요. 우리 최상기 님도 보이고, 이렇게 족구인들은 유니폼과 족구와 공은 공용으로 쓰고 있으면 됩니다. 네, <laughs> 산거 네, 대회에서 했고 오늘은 이제 학곡고 보러 왔습니다. 학곡고. 네. 이렇게 커피도 있고요. 끝났습니다. 백신은 여주에 있습니다. 여주에도 놀러 가야죠. 네, 십오 대 십이였거든요. 십오 점제 족구. 네, 아, 제가 기분 좋게 달려온 것은 네, 부천이고요. 이, 사실은 인천에 갔다가 이제 리더님을 만나서 그 차로 함께 왔습니다. 음, 종마장이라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족구할 수 있는 곳이 송파에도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한번 갈게요. 네, 우리 송파의 영재 형님, 제가 시간을 내보겠습니다. 네. 어, 어, 제 이름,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족구인들이죠. 네. 어, 심판비. 어, 심판만 봐도, 야, 오늘 한 오십 경기 하는데 오만 원 벌어가네요. 심판만 봐도. 와, 여러분 알바하러 오세요. 아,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에브리타임. 아, 이런 거 좋죠. 네. 어, 제가 이런 거 좋아하는지.
에이고 핸더로
감사합니다, 형님. 네.
아, 일 대일 게임으로 들어갑니다. 일 대일.
네, 이, 이번에 일 대일입니다. 에브리타임 이런 거 드셔야 돼요.
한대로 김정욱 씨.
네, 건강기능식품. 네, 이런 거 먹으면서 해볼게요.
에이고 한대로 일 대일. 사람 더 오기 전에 빨리빨리 해야 돼.
네. 여러분 이제 저 말고 족구도사 티비를 보시면 라이브를 보십니다. 네. 공일공 육이일오 삼육육일로 문자 주세요. 한번 통화할게요. 강남도 갈 계획입니다. 네, 강남도 가고 전국 어디든 갑니다. 네. 자, 이후에 티비는 족구도사 티비 유튜브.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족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공마장에서 생긴
공이랑.
자, 아, 우리 안 한다니까. 아니 저.